유니 유일입니다.
오,
개인적으로 궁금해서 그런데 저도 작은 사업을 벌이다가 꽤 실패해서 겁나서 다시 할 엄두가 안 나던데 어떻게 다시 도전할 마음이 드셨나요?
요즘 유행하는 단어가 있잖아요.
술 많이 마시면 됩니다.
꺾이지 않는 마음. 근데 그러니까 사실 이거 조금 이야기하면 조금 진지해질 수 있어요. 근데 조금 설명해드리자면 일단은 처음에 사업을 하게 됐어요. 근데 물론 진짜 충격도 컸고 스트레스도 진짜 장난이 아니었어요. 진짜 맨날 방송하면 진짜 맨날 술 먹을 정도로 상태도 안 좋았고 진짜 너무 힘들었는데 아니 포기를 못 하겠는 거야. 나는 계속 하고 싶은 거야. 이게 회사가 내가 원해서 깨진 게 아니라 뭐 어쩌다가 그냥 이렇게 깨진 거니까 그냥 근데 난 더 하고 싶었어. 계속 이어가고 싶었어요. 그래서 더 하고 싶었고 계속 하고 싶었고 어떻게 해야 되지라는 생각도 진짜 많이 했었지만 진짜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했던 것 같아요. 이번 사업하면서 이번에도 진짜 안 되고 이러면 일단 최대한 내가 할 수 있는 걸 모든 걸 다 때려박고 진짜 이래도 안 되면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방송만 하고 살자라는 생각 했어요. 그냥. 그래서 시작을 했는데 시작과 동시에 생각보다 좀 놀랐죠. 그래서 <laughs> 칸나 10,000명 찍었을 때 진짜 광광 울었어 그냥. 왜 혼자 우냐고요? 방송 모니터링은 해야 되니까.
저도 그런 마음인데 많은 참고가 되었네요. 저도 유니 덕분에 힐링을 많이 해서 어떤 마음이신지 궁금했습니다.
유니가 좀 힐링되긴 해.
감사합니다.
애가.
나는 낭만 고양이 슬픈 도시를 비춰 춤추는 작은 별빛. 나는 낭만 고양이 홀로 떠나가버린.